엊그저께 왔다가 웃어.
예.
웃어요 미남이라. 웃어요 미남. 웃어 웃어. 저작거리 괜찮다. 저작거리 진짜 진짜 좋네. 엄마하고 나하고 동갑이네. 엄마하고 나하고 동갑이라. 니만 알고 있어.
예.
나는 여기는 48살을 했어. 그러니까 김명수 사장도
예.
마실라? 뭐. 형님, 후렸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충주 시내 내가 저작거리를 내 섭밭을 내가 홍보 광고 영상을 띄고 가라 지금. 안쪽은 안 들어오고. 와우 와우 와우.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작거리 영상을 지금 준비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안쪽에는 우리 공주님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엄마랑 내 친구네. 야, 엄마하고 내가 갑장이네. 세상에. 아저씨하고 엄마하고.
어머니가 50년생이시네요.
아, 그러면 엄마는 나보다 나이 많네. 엄마는 나이가 많아. 나 친구인 줄 알았더만 그것도 아니네. 알았어. 그러면 친구 안 하면 되지 뭐.
예.